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, 저 왔어요. 예, 예, 지금 왔어요.
네, 언제 오셨어?
네.
아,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?
아니요, 정리하고 오늘 하루 자고 가려고. 예, 정리하러 왔어요.
정리하고. 네.
네. 음. 응? 나무 같은 거 제가 태울게요. 저런 거 제가 다 정리할게요.
이런 나무 같은 거?
네. 태울 건 태우고, 예.
아, 이런 거?
예.
아, 이거 의장 만들고, 이것 만들고,
뭐 버릴 건 버리고 제가. 예, 그쵸. 이거 농은 쓰고.
예, 농 만들고, 이불
예, 농 쓸 거예요. 여기 나간 지 얼마나 됐죠? 사람들이? 살다가?
나간 지?
응.
나간 지가.
살다 나간 지가 얼마나 됐어요?
이 사람 내 3, 4년 살았나?
아, 3, 4년 살다가, 예.
아.
방을 열심히 정리를 해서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벽지를 발랐더니 아주 깨끗하니 아주 좋습니다. 여기는 어항을 놓을 자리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로 이렇게 꾸며봤습니다. 요 거실 테이블은 이게 한 100년도 넘었을 것 같은 그런 상자를 제가 버려진 걸 저렇게 갖다 놓으니까 제법 운치가 있죠. 이렇게 해서 이제 거실이 이렇게 꾸며졌고요. 그리고 왼쪽 방에는 이렇게 됐습니다. 그 지저분했던 가구들이 있었던 방이 이렇게 서랍장 하나를 이렇게 놓고 원래 있던 테이블 하나만 남겨놨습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 안방을 보시겠습니다. 안방은 이렇게 됐고요. 책장은 제 걸 가지고 온 거고, 이것도 책상은 또 원래 있던 거 그냥 재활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는 부엌이 있고요. 이렇게 부엌이 있고, 화장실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화장실. 참고로 여기에 있는 거의 99%의 물건들은 새 물건이 하나도 없고 제가 다 수집한 물건입니다. 99%.